육 라운드를 끝낸 국민아, 어, 이제 봄배구가 시작되고 좀 더 이제 힘들 거고 많이 긴장도 되고 되게 부담감도 있을 텐데 그런 부담감을 이겨내고 꼭 우승 트로피를 들고 케이비스타즈의 마크에 별 하나를 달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을게. 화이팅!
경민아, 어쨌든 한 시즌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계속 시즌을 치르느라고 몸도 마음도 좀 많이 힘들었을 건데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다.
상진아, <laughs> 삼월 달이겠구나. 어떤 모습으로 시즌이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좋은 모습이길 바라면서 아마 봄배구에 올라가서 다 같이 좋아하면서 이 영상을 보지 않을까 싶다.
안녕 하랑아. 한 살, 한 살 더 먹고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지금보다는 성장했길 바래, 바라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나는 알 수도 있으니까 미래의 나에게 부끄럽지 않게 지금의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너를 빛나게 노력해줄게. 고마워. 수고했다.
그리고 이제 육 라운드 끝났고 이제 어, 봄 배구 이제 또 하니까 어, 좀 더 고생하자. 어, 화이팅!
그때 더 자만하지 말고 겸손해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. 화이팅 하자! 고생했다, 최요한.
좀 더 성장한 너의 모습을 보여줘라, 현승아.
뭐 한이야, 고생했고 원하던 목표를 잘 이루었니? 이루었으면 좋겠다. 케이비는 봄배구로 갔겠지? 역시 케이비가 최고다.
지금 생각하면은 이제 뭐 후회 없이 경기를 했었으면은 이제 후회 없이 대답을 할 것 같은데 뭐 사람 일을 모르기 때문에 어, 좀 더 잘할 걸 이렇게 남겨놓겠습니다.
어떤 결과가 기다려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봄 배구를 해서 끝까지 배구를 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길 바란다. <laughs>
그때 됐을 때는 웃고 있었으면 좋겠다. 모든 시즌이 다 끝나고 아쉬움이 남지 않고 웃으면서 아, 그래도 내가 우리 팀이 너무 잘 해냈다라고 느껴질 만큼 정말 후회 없었으면은 그것만으로도 만족할 것 같아.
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, 끝났을 텐데 많이 고생했고 끝나고 나서 힘들어할 수도 있을 거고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후회 없이 잘 했으면 좋겠고 힘내라.
Que estoy muy orgulloso de todo el esfuerzo y el trabajo que has puesto para que esta temporada salga así de bien.
아직 남았다 민수야. 음, 봄 배구 아직 남았고 아직 긴장 풀지 말고 끝까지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.
고생했다 상아야. 항상 시즌이 힘들거든요. 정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고, 동료들에게도 어떤 결과가 나오든 뭘 했든 또 오늘이 아니면 내일도 준비를 하면 되니까 언제나 고생했고 또 열심히 잘 앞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.
항상 모든 팬들이 비시즌마다 열심히 선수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음 시즌에는 꼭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. 평소보다 더 열심히, 더 불타오르는 마음으로 꼭 열심히 응원해서 케이비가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 그걸 약간 전화위복해서 이렇게 올라온 거 보고 어, 선수들끼리 끈끈하고 응집력이 좋은 팀인 것 같아서 그 점이 되게 멋있어 보여서 좋습니다. 네.
우승할 기회가 이게 쉽게 오는 게 아니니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.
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배구를 하는 게 멋있는 구단인 것 같습니다.
케이비 화이팅! 케이비 선수들 꼭 우승하세요.
아, 우리 케이비 모든 선수들 아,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잘해줬고 우리 선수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저희 아들 윤서진 잘 지켜보고 많은 응원할 테니까 끝까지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윤서진 화이팅! 케이비 모든 선수들 화이팅!
어, 민수야, 너무 힘든 경기 잘하고 있고 아직 많이 남은 경기 몸 다치지 말고 다른 선수들과 함께 열심히 하자. 케이비 화이팅!
박상하 선수 <laughs> 잘하고 있고 지금 이만큼 하는 거 너무 고맙고 하여간 끝까지 잘해갖고 우승해보자. 박상하 화이팅!
우리 케이비 선수들 지금까지 너무 잘하고 잘 왔습니다. 이제 남은 경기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계속 힘내주어서 챔프전까지 갈 수 있도록 더욱 힘내주세요. 케이비 화이팅!
케이비 화이팅! 잘한다.